자, 32쪽에 오른쪽 1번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6ax 플러스 2가 x는 3에서 최대값 b를 가질 때요. 이거 겁나 편하죠. 이차함수가 기본적으로 최대값 하면 뭘 만들면 돼? 뭘 만들어야 돼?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지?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6ax 플러스 2 x 플러스 3a의 제곱이겠죠? 그리고 x의 제곱 6ax 마이너스 9a의 제곱 플러스 2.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3a의 제곱 플러스 9a의 제곱 플러스 2잖아요. 그지? 얘는 당연히 <clears throat> x제곱의 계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최대값은 같지만, 그죠? 최소값은 없잖아. 왜냐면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X 플러스 3a가 0이 되는 값, 즉 x는 마이너스 3a, x가 마이너스 3a일 때 최대값 얘를 갖는 거지. 그러니까 x가 3이라 했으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3a가 3, 따라서 a가 뭐가 되겠다? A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A가 마이너스 1이요. 그럼 대입하면 뭐가 되겠어? 9a의 제곱 플러스 2가 11이죠? 이가 뭐가 된다? B가 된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11 더하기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정답은 10 되겠죠. 10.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는 건데 범위가 지금 x의 범위가 정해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다 가질 수 있겠죠? 자, y는 여기 할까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3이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7이 되는데요. 지금 x는 2, 얘가 여기에 들어있단 말이야. 그지? 들어있기 때문에 다 해봐야 돼요. X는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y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제곱이죠? 그럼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 그래서 플러스 7이어서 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되고, 두 번째 x가 2면 y는 7이 나오고, 세 번째 x가 4이면 y는 4 빼기 벽 빼먹으면 2의 제곱이 플러스 7이어서 마이너스 4, 3이 되겠죠? 그러면 최대값은 몇? 7. 최소값은 뭐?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합 그랬으니까 정답은 5. 세 번째 갑니다. 자, 이차함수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a의 최소값을 fa라고 하더라. 그랬을 때 2차 방정식 fa는 0의 해를 구하시오. 자, y는 얘는 당연히 최소값만 존재하겠죠. 왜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x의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최대값은 없잖아요. 그지? 그러면 이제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3a 얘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겠죠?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3a. 그러면 이제 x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3a인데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fa가 되는 거잖아. 그죠? 그 fa는 0의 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3a는 0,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더라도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등식은 여전히 성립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3a는 0, a, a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따라서 a는 0 또는 a는 3 이렇게 되겠네요. a는 0 또는 3. 이해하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33쪽에 왼쪽 1번인데 길이가 80인 리본끈으로 직사각형을 만들 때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직사각형이 있으면 우리가 이제 가로를 x라 두고 세로를 y라 두면 어떤 상황이 되겠어? 2x 플러스 2y는 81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x 플러스 y는 40. 아, 그렇기 때문에 y가 뭐가 되겠다? Y는 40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40 마이너스 x. 근데 직사각형의 넓이 그랬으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직사각형의 넓이를 그냥 h라고 s라고 할게요. S. S라고 하면 s는, 그죠? X 곱하기 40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0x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0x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0의 제곱이죠. X의 제곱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40, 아, 400이네. 400. 그죠? 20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20의 제곱이죠. 플러스 400. 그래서 x는 20일 때, x는 20일 때, x는 20일 때 최대값 400을 갖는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차가 12인 두 수 AB의 곱 그랬어. 일단 기본적으로 차가 12인 두 수 AB 그랬으니까 A 놓고 B를 갖다가 A 플러스 12 이렇게 설정하려고 하니까 조건에서 A가 B보다 크다 그랬다. 그지? A가 B보다 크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B를 뭘로 했어? B를 A-12 이렇게 써야 되겠죠. A-12. 자, 그랬을 때 AB의 곱이 최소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AB를 곱하면 A 곱하기 A-12가 되겠네요. A의 제곱 마이너스 12A, 그죠? 얘는 다시 A-6의 제곱이죠. A의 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30 마이너스 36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A가 6일 때, A가 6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36을 갖는데 그때 B의 값은 뭐가 되겠어? B는 A 마이너스 12로 설정했으니까 6 마이너스 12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A는 6, B는 마이너스 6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한 개의 가격이 T 만원인 관광상품을 팔았을 때 얻는 이익금은 QT, QT는 마이너스 1500. 자, 이익의 최대 한 개의 가격이죠. 한 개의 가격. 지금 한 개의 가격이 T 그랬어. 지금 T를 구하면 되는 거야, 이 문제에서는. 그러면 이제 QT는 마이너스 1500 하고 T의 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32가 되겠죠. 마이너스 1500 t 마이너스 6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36 플러스 32가 되니까 마이너스 1500 t 마이너스 6의 제곱, 예, 마이너스 4죠. 그래서 플러스 6000이 되겠네요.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것은 얘를 구하는 게 아니야. 최대의 이익이 얼마냐? 6000. 얘가 아니야 지금. 문제는 뭘 구하는 거야 지금? T를 구하는 거니까 6이죠. 그래서 6만원 하면 되겠죠. 6만원. 한 개의 가격은 6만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길이가 100m인 철망을 이용해서 벽면을 빗변으로 한 직각삼각형 모양의 울타리 만들려고 한다. 이때 울타리의 넓이가 최대값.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미 자, 이게 지금 벽면인 거야. 얘가 벽면이야. 얘가 벽면. 맞지? 얘가 벽면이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얘를 합치면 뭐가 되겠어? 100m가 돼야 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미 벽면이기 때문에 철망을 이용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럼 여기 만약에 x를 얻었어. 그럼 여기 뭐가 되겠어? 100-x가 되겠죠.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x죠. x 곱하기 100-x. 그죠? 자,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50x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100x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50의 제곱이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500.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50의 제곱 플러스 1250. 따라서 정답은 1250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의 두 이차함수 y는 3분의 1 x의 제곱, y는 x의 제곱의 그래프이다. 직선 x는 a가 두 포물선 y는 3분의 1 x의 제곱, y는 x의 제곱 만나는 점을 각각 pq로 하자. 점 p를 지나면서 x축과 평행한 직선이 포물선 3분의 만나는 점 s라 하고 쭉 갔어요. 그랬을 때 중요한 조건이 뭐냐면 PQ하고 PS가 같다라고 하는 조건을 꼭 챙겨야 됩니다. PQ하고 PS가 같다는 조건. 자, 그림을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가 지금 x는 a란 말이야. x는 a. 그러면 점 P하고 점 Q가 공통점이 뭐냐면 얘가 둘 다 x좌표가 a라고 하는 거지. 그런데 점 P는 어디에 있어? 그지? y는 3분의 1 x의 제곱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3분의 1 a의 제곱이 되겠죠? 얘는 어디에 있어 지금? x제곱이 있으니까 얘는 a제곱이 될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무슨 도형이야? 선대칭 도형이지. 선대칭. 여기는 y축의 대칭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s는 뭐가 되냐면 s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똑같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되고 r도 역시 x좌표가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런데 s는 지금 어디에 있어? y는 3분의 1 x의 제곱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3분의 1 a의 제곱, 얘는 y는 x의 제곱에 있죠? Y는 x제곱 위에 있으니까 얘는 그냥 a의 제곱이죠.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러면 PQ 구할 수 있죠? PQ. 선분 PQ는 a제곱에서 뭐 하면 돼요? 3분의 1 a제곱 빼면 돼. 그럼 뭐가 되겠어? 3분의 2a 제곱이 될 거고, PS는 a에서 마이너스 a를 빼면 되겠죠? PS는 a에서 마이너스 a를 빼면 되니까 2a가 됩니다. 그럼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조건에서 PQ하고 PS가 어떻다? 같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2a가 3분의 2a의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3분의 2a 제곱 마이너스 2a는 0. 그죠? PQ하고 PS 당연히 같아요. 왜냐면 정사각형이잖아. 그지? 정사각형이고. 그러면 양변에 2분의 3을 곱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3a는 0이 되겠습니다. 그죠? 네.
지금 우리가 구하는 문제가 지금 뭐야? PQRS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A 값을 구해야죠. A-3은 0. 그럼 A는 0 또는 A는 3인데 분명히 조건에서 뭐라고 했었냐면 조건에서 이렇게 돼 있죠. A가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 그죠? 아, 그렇기 때문에 A는 뭐가 되겠다? 3이 되겠다. A는 3이 되겠다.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아까 PS의 길이가 2A라고 했잖아. PS의 길이가 2A라고 했으니까 그럼 PS는 뭐겠어? 6이죠? 근데 PS하고 PQ 같다고 했으니까 얘도 뭐겠어? 6, 6이 되겠네. 그러면 당연히 36. 36. 자, 이 문제는 조금 별표 어렵지는 않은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별표가 좀 필요하죠. 두 양수 PQ에 대하여 이차함수 fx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px 마이너스 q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의 제곱 플러스 q의 제곱을 구하시오. 근데 y는 fx 그래프는 x축에 접한다 그랬어요. 물론 x축에 접하면 뭐 판별식이 0이다 라고 하는 것도 생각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가장 기본적인 건 x축에 접하기 때문에 y는 뭐가 된다? 0이 된다 라고 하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px 마이너스 q죠. Q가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px 마이너스 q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p의 제곱이 되겠죠. 그냥 x의 제곱 마이너스 px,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p의 제곱 마이너스 q. 이거 좀 옮길게요. 가의 조건에서 y가 0이다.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p의 제곱 플러스 4분의 p의 제곱 마이너스 q가 됐는데 x가 뭐일 때? 2분의 p일 때, x가 2분의 p일 때 뭐가 최대값이 뭐다? 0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최대값이. 따라서 얘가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러면 q는 뭐가 되겠다? 4분의 p의 제곱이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fx가 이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p의 제곱으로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뭐가 됐으니까? 0이 됐으니까. 다시 원래는 y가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거잖아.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가의 조건에 의해서 4분의 p의 제곱 마이너스 q가 0이라고 하면 살았단 말이야. 그래서 fx는 이렇게 하는 거지. 2분의 p가 여기 안에 들어있겠죠? 그래서 1번 x가 마이너스 p야. 즉 f 마이너스 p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2p 마이너스 2분의 1p의 제곱이어서 얘는 마이너스 4분의 9p의 제곱이 되겠죠. 두 번째, x가 2분의 p야. x가 2분의 p면 그냥 f의 2분의 p는 그냥 0입니다. 0. 그죠? 세 번째, x가 p가 되면 f, p는 마이너스 2분의 2p 마이너스 2분의 1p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p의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얘도 음수, 얘도 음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왜, 선생님 왜 얘가 음수입니까? 분명히 조건에서 p가 뭐라고 했어? 양수였잖아. 그러니까 p의 제곱, p의 제곱은 어차피 양수야. 양수 곱하기 음수이기 때문에 둘 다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 그럼 생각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그냥, 예를 들어서 p의 제곱이 뭐 3이라고 해볼게. 3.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3하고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9하고 누가 더 작은 수야? 얘가 훨씬 더 작은 숫자가 되는 거지. 그지? 따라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4분의 9 p의 제곱이 된단 말이야. 근데 얘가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54가 된다. 그럼 4분의 9p의 제곱은 54, 양변에 9분의 4를 곱하면 9분의 4를 곱하면 p의 제곱이 뭐가 되겠습니까? P의 제곱은 24가 되겠죠. P의 제곱은 24. 그죠? P의 제곱은 24. 그런데 자, 4분의 P의 제곱, Q는 4분의 24니까 얘가 뭐가 되겠어? 6이죠. Q가 6이야. 그러면 Q의 제곱은 뭐야? 36이죠? 따라서 P의 제곱 플러스 Q의 제곱 몇이 되겠다? 60이 되겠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I hate this channel.
No! No!